4시 10분 좀 15분 정도 됐나? 너무 추워요. 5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12시 좀 넘었고요. 이제부터 그 후지산이 보이는 쇼진코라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드디어 쇼지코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뒤에 후지산이 보이시나요? 자, 도착했으니까 도착한 기념으로 북해도에서 사온 삿포로 클래식. 아, 운전했는데 왜 술을 마시냐고요? 여기서 오늘 잘 거예요. 사진은 기다리는 게 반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오늘 낮에는 30도가 넘었는데 여기 지금 추워졌네요. 딴 때 같으면 가벼운 windbreaker도 가져왔는데 오늘은 windbreaker도 없어요. 벌써 지금 쌀쌀해지는데 좀 걱정은 되네요. 현재 점점 점점 날씨는 이제 어두워져 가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6시 20분. 예상시간 앞으로 한 20, 30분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라데이션 필터를 끼웠습니다. 보이시나요? 오늘 5월 24일 금요일 저녁 7시 11분입니다. 오늘 낮에 영상 하나 올리고 사진을 찍기 위해서 쇼지코에 왔습니다. 쇼지코는 후지산에 보이는 호수입니다. 사진 보시면 아시죠? 오늘 쇼지코에 왔는데 그렇게 상황은 좋지 않았어요. 일단 후지산에 눈이 녹았어요. 그래서 후지산은 역시 이렇게 눈이 만년설이 눈이 쌓여 있어야지 멋있거든요. 일몰도 빛이 조금 좋다가 말았습니다. 한 장 비스무리한 거 사진 찍었는데 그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시간이 3시 53분입니다. 지금 밖을 보니까 이제 좀 밝아지려고 그래요. 아, 여기 되게 춥네요. 오늘. 아, 실수했습니다. 실수. 이게 추울 줄 모르고 반팔을 입었었으니. 그래도 일단 여기 히터 틀어놨고, 사진 찍어야죠. 아, 지금 새벽 4시 10분 좀 15분 정도 됐나? 너무 추워요. 실패했어요. 지금 여명이 지금 밝아오고 있는데 너무 추워요. 보이시나요? 살짝 물안개도 폈고, 상황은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너무 추워요. 이 주변을 보시면 상황이 이렇습니다. 상황 보여주시면 상황이 빛이 좀 밝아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습니다.